때 원래 제가 파랑 장판 안 까는데 장판을 깔았으니까 그걸 보고도 알 수 있는 것 같아.
콜 주세요.
네. 넣을게요.
Ladder.
들어갔어요.
넣습니다.
아, 춥다.
뭔지 모르겠지만 장판 다 피해.
1번 시너지 아끼시고요.
예.
Ladder.
천상.
이 파티는 했어요.
가버려.
이제 심지라 들어가요.
네.
아드화염 준비하십시오.
콜 해주세요.
아드 먹고
네.
천상온.
화염병 던지고
네,
Ladder on.
이거 끝나면은
들어갔어요.
넣습니다.
천상.
Ladder. 이런.
수연까지 들어갔어요.
아, 이쪽을 봐.
예.
그래도 넬라이스. 아, 이거는 더 아프게 맞았.
돌진 끝나면 와요.
근데 실 남아있었어.
바닥.
왔어요. 넣을게요.
예.
천상 온.
꼬리.
꼬리.
Ladder 3초.
도발 걸어놨어요.
꼬리 한 번 더.
Ladder on. Ladder go.
장판!
머리.
머리.
야, 미친!
수연 돌릴게요.
예.
빨리 일어났어요.
예, 일어났어요.
돌진. 돌진 끝나면 와요.
와, 이번 거 말렸다.
장판.
예.
넣을게요.
넣었어요.
Ladder 3초.
천상온.
Ladder on. Ladder.
천상.
꼬리.
아,
수연 한 번 돌렸어요.
예.
돌진 끝나고.
예.
부파.
이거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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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점프.
지금 넣을게요.
예. 이거 아드화염이에요.
이거 레이저 쏘기 썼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확실함.
야, 안 돼.
천상온.
Ladder on.
무력화?
나 무력 빠졌어.
무력화.
오케이, 이 판에 딜 잘 들어갔어요.
꼬리.
그래도.
바닥 조심. 다음 천상 때 수연이요.
아, 이거
아, 이거
예.
빠졌다.
뭐 무력하고 인날 때
네.
저 5초.
터뜨리는구나.
네, 왔어요. 돌진 끝나면
심포.
한 번 더. 지금 넣을게요.
나이스.
예.
수연까지 들어갔어요.
Ladder 5초, 4초.
네.
꼬리.
중간에 태양.
천상 온.
이거 빛! 서요. 장판, 장판.
머리, 머리, 머리.
예.
머리.
아, 여기 어둠 장판.
아, 자꾸 때려요.
어둠 장판도 들어가야 돼요. 어둠 장판으로 10stack 나오면은 바로 뛰어오세요.
예.
황금가루.
아니, 뭐지?
야, 미치다. 장판 깔렸어, 여기.
저도.
아, 여기 장판 깔렸어.
와, 거지 같은.
왔어요.
내가 달 쌓인다.
잠시만요.
아.
난 다 쌓여 갑니다.
네.
어딨어? 여기 있다.
넣었어요.
야, 일로와. 나랑 놀자.
위치 알려주세요. 위치.
가운데 중앙 7시로 갔음.
예, 저도 갔어요.
천상.
수연까지 넣었어요.
전 끝.
저도 다 털었는데 됐어요. 해결, 아, 파괴됐어. 파괴된 것 같아요.
저 왔고요.
큰 점프.
돌진 끝나고.
들어야 됨.
아하잉.
왔어요?
안에 빗장판, 빗장판.
넣었어요. 이건 그냥 무력.
그냥 지금 힐 돌릴게요.
아, 들어왔는데.
예.
그냥 물약 아끼시고.
도발.
천상온.
수연까지 넣었어요. 아, 늦었네.
이 자식아.
Ladder.
저 4초.
이거 뭔가 뱉었어요.
뭔가를 뱉었음.
돌진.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한 더.
예.
넣었어요.
넣었어요.
끓는 거 한 번 더. 안 하네요. 워로덕으로.
바닥 조심.
Ladder 5초.
네.
다음 전망대.
천상온.
수연까지.
Ladder 2초. Ladder on.
5초.
천상.
끼는 이거 끝나고.
아이씨.
Ladder.
돌진 끝나고.
넣을게요.
예.
수연까지 들어갔어요.
게이지 나왔어요.
무력.
구슬 체크.
응.
구슬 아닌 것 같고.
계속은 안 나오는 중.
광폭.
이게 지금 되게 애매한 거죠?
예.
응, 응.
뭔지 몰라.
일단 열심히 때려봐야 돼요. 이때는 그냥. 나이스! 무력됐다. 이거는 안
이게 무력?
저 3초.
된 것 같다.
2초. 오케이. 넣을게요.
네.
방금 뭐 그쪽에서 뭐 했어요? 커카님 쪽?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 커카님 쪽.
아무것
저쪽에서.
아,
못 봤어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알아. 아.
어?
아, 맞네.
아.
봤어요? 나 못 봤어.
나 뭐, 응?
아, 약간 검정색 비슷하게 올라가긴 했어요.
죄송합니다.
계속 진행하시면
어이, 아, 예, 해요, 해야죠, 해요.
진행해요.
예, 어차피 데카 하나 남았어.
남았으니까.
응.
저 와 있고. 저 이제 곧 넘어갑니다.
네, 넣을게요.
예.
넣었어요.
천상온.
Ladder on.
귀여운.
넘어가면 바로
오실 것 같은데.
지금 먹고.
응.
가고 있어요.
예, 지금 패턴 불러드릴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은.
네.
아드하영 콜 주세요.
지금 뒷발차기.
뒷발차기.
지금 오는 거 아니?
아니.
여기서 보는 거 아님?
예.
예.
안으로 붙여야 돼.
예. 아, 오케이.
우리가 갔다 와서 보는 거.
아이고.
우리 갔다 와서.
오케이, 오케이.
달장판.
아, 어둠 장판.
아, 저 넣었어요.
저는 좀 이따가.
천상온.
바닥 조심. 어두우면 프리 딜.
이거 땅바닥.
아이고.
십자가.
아씨.
너무 아프다.
저 10초예요.
7초.
조금만 생존 조심.
피자.
피자.
어,
밖으로 나가야지.
아우씨.
아, 저는 있어요.
Ladder 왔어요.
저 3초만 기다려주세요.
네.
천상 4, 3, 2, 1, 온.
아, 지금 괜찮아. 가능.
우리, 아, 큰 점, 큰 점.
큰 점이야, 큰 점.
가운데.
붙어야 돼. 예.
넣었어요.
지신 모임.
아유, 춥다.
와, 이거 진짜 아프다.
천상.
어, 씨.
다시 돌아오는 거.
뭐야.
아이씨.
아이씨.
천상.
빠지고. 달이 아닌. 저도 3초. 이거 빠지고.
네, 이거 끝나고 넣을게요.
3버블.
넣습니다.
네, 천상.
이거 조심.
가운데 쪽에.
아씨.
천상.
Ladder 넣었어요?
네.
보내주나? 아니다, 큰 점.
가운데.
아, 이게 헷갈려. 보내주는 거라.
돌진. 박치기.
다시 돌아온.
아니, 8갈래로 가면 안 돌아옴.
오케이.
저 왔어요?
예, 저도요.
장판 끝나고 넣을게요.
네.
우리 갑니다.
넣을게요.
안녕히 가세요.
에이, 넣어버렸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이 판 포션은 많이 안 빨았는데.
그럼 기다릴게요.
<laughs>
전 2판 이거 팡 터지고 나서 이렇게.
네.
네, 좀 기다렸다가.
저 4초.
네, 아, 제가 근데 도발 5초.
이거 빠지고.
넬라 미리 써드리고. 오케이, 됐고.
저 왔어요.
도발 갈게요. 도발.
왔어요.
천상.
Ladder.
예.
장판이네. 아, 죄송. 이거 못 알아봤다.
나
한 명 해결.
오케이.
아, 이거 마리린이 걸렸구나. 내가 걸린 게 아니라.
됐다.
잘했어. <laughs>
1번 파 물약 많이 있으세요?
도발 2초. 버프 오셨나요?
저 이번에 좀 많이 빨아서 2개 남았어요.
저도 2개.
천상.
도발.
예. 저 넣었어요.
천상 왔어요? 네.
이거 빠지고. 뭐 없었? 아, 아닙니다.
돌, 여기.
내가 제일 멀리 갈게요.
예.
무력.
하나 안 들어갔음.
어떻게 들어가?
아, 근데 저거 뭐 길막하는 건 좀 에바 아니야? 쟤?
저 와 있고요.
인정.
기다릴게요.
왔어요.
도발.
이렇게?
이거 잠깐 뺐다가 예.
면역. 도발 면역.
Ladder.
장판 조심, 장판 조심.
넣습니다.
왔어요.
감금 걸렸는데 넬라 되나요 혹시?
근데 힐 달달하네요.
넬라 간다.
아, 풀렸어. 근데 나 대신 두 명이 날라갔어. <laughs> 하나를 살리고 둘이 맞았어.
도발 2초.
절구가 아니라.
도발 쓸게요. 도발.
네.
맞았는데?
들어갔어.
응.
전 이제 와 있고.
들어갔어요.
또 왔어요.
나옵니다.
넣을게요.
예.
이거 도발 없으니까 바로 그냥 던져요. 게이지 보이면. 오케이, 다 맞췄고.
저희는 계속 버티는 걸로.
빠지고. 예.
예, 최대한 그냥 생존 신경 써주세요.
생존으로.
딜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보니까 다 같이 치는 게 제일 세서.
박치기.
전 와 있고.
도발 on. 버프 오시면 말씀해주세요. 이 파티.
천상 온.
넣을게요.
도발.
예.
도발 했어요. 지금 거심.
이거 빠지고.
지금 무력화하면 바로 잡을 수 있음.
아,
아, 이거 너무 아팠어. 알아도 못 피해.
됐다.
승원님 위쪽으로 위쪽. 아, 드셨네.
빠지고.
바로 잡지고. 아드 빨고 지금 같이 딜하면 돼요. 이거랑.
5초 남았어요.
아이고.
들어갔나요?
천상 바로 줄게요.
네, 일단 썼는데.
예.
기다릴게요.
이렇게 쭉쭉 몰아요.
예.
이때는.
아, 나 물약이 없다 이제.
빠지시고.
빠지고.
와, 여기서 물약을.
이거는 그냥 피하는 걸로 하시죠. 이거는 일하다가 네, 왔어요.
전 와 있어요.
저도.
레다 넣었어요?
석상 한번 깨야 될
바닥 조심.
2초, 1초.
석상 깼어요.
일단
두 개.
깨셨네.
어디 어디?
넬라 써놓은 거예요 지금 이거.
아, 그래?
아, 예.
마리리는 왜 걸려 이씨.
도발. 이거 썼어요.
와 있어요.
아, 전
장판, 장판.
아, 그럼 저 그냥 넣을게요.
네네.
선, 꽝.
아, 저 지금 들어갔어요.
천상온?
제가 한탄
도발. 도발 걸렸고.
네.
천상.
이건 딜하지 마시고.
뭐야, 이거.
아,
저거 선 그어질 때 그냥 쭉 한번 뺐다가 돌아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뭐야?
이게 다른 게
그냥 맞은 거예요.
예,
다른 게 감금 걸려서 쏜 것 같아요.
넣었어요?
느려졌다.
그쪽으로.
석상 좀 깨드릴까요?
네, 들어갔어요. 얘.
자, 하나 깰게요.
예.
하나 깼고.
모이시면 힐 한번 드릴게요.
두 개만 깨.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도발 봤어요.
빠지고.
네, 천상.
레더.
아, 고창 맞으면 무력화는 확실한데.
따뜻.
야야야.
왔어요.
무조건 해피.
예.
해피 먼저 하세요. 해피 먼저.
넣습니다.
끊겼습니다.
이거 다 같이 몇 분만 치면 되는 거예요. 가서. 어이구.
아이야.
도발.
여기 어딨냐?
천상.
여기 끝에 있어요. 11시.
빠지고.
무서워.
고창 시조 하려고 하는데
2초 1초 왔어요.
무력화 걸렸어요.
넣습니다.
아, 투다운.
아, 마지막.
주웠고.
기다릴게요.
이거 바드님 어차피
빠졌다가.
네.
잘 피하시니까 얘 근처에 뭐 일단 도착한 다음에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저희 다 잡아가요.
제가 기다릴게요.
네.
장판 조심.
대기하고 있어요.
예, 저도.
아,
이거 끝나고 넣을게요.
예.
장판 한 번 더.
이거 진짜 헷갈린다.
아, 돌, 돌, 돌.
아니
오시면 넣을게요.
야, 마리 너 들어가.
하나는 무조건 터져요 이거.
넣었어요? 네.
마리 너 들어가 봐. 아씨, 안 되냐?
도발.
천상.
아, 잘 들어갔다. 아우 씨, 아파라.
이렇게 절박한 타이밍에 예.
한 번 더 돌.
저 4초 5초.
돌.
네, 기다릴게요.
야, 너 들어가 봐, 마리리.
아, 자꾸 two down이야.
<laughs> 저 와 있고요.
아, 넬라가 좀 쿨이 어긋났다.
피자.
이거 끝나고 넣을게요.
예.
도발.
아, 그냥 캐주얼 쓸게요. 빨리 잡게.
넣었습니다.
예.
이게 한 명이 없으니까 돌이 너무 아픔.
피하고.
응. 빨리 그냥 얘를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잡았다.
감금.
오, 그냥 상관없어요.
감금. 야, 캐시온.
캐시오, 캐시오.
야, 풀어봐. 캐시온.
오.
힘내.
헬시온.
야, 이것도 풀어.
됐다 됐다.
됐다.
어디야? 아,
저희
오.
가운데.
넘어갑니다.
저 기절.
네.
네, 이거 7명이라 살만해요 이제.
십자가 조심.
바로
안 돼.
네.
바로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바로 아드화염 가나요?
갑니다. 아, 예, 지금 가죠. 아이고.
자, 잠깐.
네,
예,
나는 피가 없어서
갈게요.
지금 갈게요.
조금.
아드화염.
용맹, 신성,
아, 씨.
다 넣었어요.
에, 아이씨, 방촌이.
저도 뭔가 다 넣었어요. 일단 넣을 수 있는 거는. 점토 수류탄까지.
이제 죽어.
나도 점토 술탄.
죽어.
야.
이제 생존.
돌아오는 거.
오.
안
야.
이제 생존 위주로 최대한 딜.
돼. 나 물약 이제 없어. 저 와 있고.
네.
천성,
늦게요.
네, 드세요.
천성,
용구만 넣고.
1번 파티 1.
뒷발차기. 저 구슬 하나 먹었어요.
피자, 피자.
한 번 더냐?
한번 드셔주셔야 돼.
하나 제가 더 먹을게요. 하나 먹었어요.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도발. 어차피 안 보지만 빼고 빼고
빠지고.
빠지고.
빼고. 네.
아, 마지막 물약까지.
마지막.
밖에다. 예.
아.
구슬 먹었어요, 하나? 제가 먹을게요.
저 하나 먹을게요. 아!
어우 씨, 나이스 일라.
아.
돌진.
아씨, 미친 빨리.
아, 이게 1파티님들이 진짜 잘해주는데 우리가 데카를 계속 2파티 그게 연습이 덜 돼가지고 거기서 데카 많이 까는 게 크다.
신성호.
아, 이거 가늠이 안 되는데? <laughs>
저희가 2페 쫄 잡다가 죽는 게 너무 큰 것 같아요. 2파티에서.
캐시온은 그냥 빨리 그 넌 거기 나와야겠어 그냥.
숨 찬다.
뭐야?
깼다, 이거 잡은 거 같은데?
됐다.
깼네.
어?
오.
깼어?
잡았다!
오, 나이스!
어? 뭐야 이거?
나이스.
아니 이걸 여기서 잡는다고?
뭐야, 이거.
와.
이거 이렇게 잡는
<laughs>
뭐야?
거지?
<laughs>
캐시 뭐에 잡은 거임?
뭐, 와.
도트들 있었나?
<laughs> 아, 역시 한번 보는 게 진짜 중요하네요.
아, 난 살아나길래, 난 살아나길래.
응, 나 살아길래.
나도 살아.